아, 저 그 아이엔에프제이잖아요. 근데 아, 저요? 아니. 나 사랑해. 사랑한다고? 사랑한다니까. <laughs> 진짜 너무너무 사랑해. <laughs> 누나 저만 바라봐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알겠어. 아, 저도 사랑해. 진짜 감사해요. 와, 진짜. 어떻게. 아, 울지 마세요. 울지 마세요. 울지 마세요. 음, 아니에요. 곧 만날 수 있을 거예요, 진짜.
마무리하실게요.
다음에 또 만나요. 네, 고마워요, 진짜.
마무리하실게요.
안녕하세요. 네. <laughs> 다음에 또 봐요. 누나, 연하는 별로예요? 아, 그래도 저는 엔진한테 드리고 싶어요. 진짜. 어, 힘들 때는 진짜 잠 푹 자고 일어나서 다시 활기차게 활동해야 될 것 같아요. 어. 네. I love you, baby. And if it's quite alright, I need you, baby. 아, 엔진 거예요, 진짜.
마무리 해주세요.
어, 진짜요? 아니요. 와. 누나, 힘내세요. 우리가 있잖아요.